주말의 마지막 날, 결국 이재명 대통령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을 철회했습니다. 동시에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는 임명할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상 민보협과 여성계의 반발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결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십 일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을 철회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이진숙 후보자와 함께 거취가 도마 위에 올랐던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임명 수순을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상호 대통령실 정무수석은 이날 브리핑에서 이 대통령이 고민 끝에 이 후보자의 지명을 철회하기로 했다며 국회는 인사권자인 대통령의 뜻을 존중해 조속히 후속 조치를 진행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이진숙 후보자는 지난달 이십구 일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 발표됐으나 이어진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제자 논문 표절 의혹이 제기되는 등 이외에도 여러 전문성 의혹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반면 강선우 후보자에 대해서는 별도 언급을 내놓지 않으며 사실상 임명 강행 의지를 천명한 것으로 해석이 되는 상황입니다. 안 그래도 우상호 수석은 강 후보자에 대해서는 임명을 하는 것으로 보면 되나라는 기자의 질문에 그렇다고 답한 뒤 아직 임명되지 않은 열한 명의 후보자 중 이 후보자에 대해서만 지명을 철회한 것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자, 사실 이진숙 후보자 낙마, 강선우 후보자 임명 강행은 어느 정도 예견된 바이긴 했습니다. 물론 지난 주중에만 해도 이진숙 후보자를 포함해 장관 후보자 전원 낙마는 없다는 당정의 움직임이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진숙 후보자에 대해서는 우리 지지층 내에서도 의구심이 컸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가뜩이나 관련 소식을 다룬 영상에서 저조차도 강선우 후보자에 대한 언급은 길게 했지만 이진숙 후보자에 대한 언급은 거의 안 했는데 솔직히 말해 얘기할 거리가 없기도 했지만 반박하기 어려운 논란이 대부분인 탓도 컸습니다. 다만 이진숙 후보자보다도 현재 언론이 어떻게든 논란을 만들고 싶어하는 쪽은 강선우 후보자 쪽인 게 사실입니다. 특히 에스비에스가 그 선봉에 서 있는데 그 에스비에스 옆에서 민주당 국회의원 소속 보좌진 협회와 여성계가 장작을 넣어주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번 대통령의 결정으로 결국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이 민보협과 여성계의 반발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를 천명한 것입니다. 마침 오늘자 시민언론 민들레에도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결정 배경이 무엇인지 예측하게끔 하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해당 기사는 강선우 의원의 전현직 보좌진, 또 지근거리에서 강 의원을 봐왔던 보좌진들이 양심 고백한 글을 정리한 것인데 이번에도 기사를 거칠게 요약해보자면 이번 강선우 의원 갑질 논란을 폭로한 보좌진은 강선우 의원실에 실은 막대한 피해를 주었던 직원이며 말하자면 강선우 의원에게 개인적 악감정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다른 보좌진들도 언론 인터뷰에 적극 응했지만 언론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갑질 논란을 폭로한 보좌진들의 의견만 언론에 실었다는 충격적인 내용도 있었습니다.
또한 강선우 의원이 보좌진 임금을 체불했다는 의혹 역시 알고 보니 세전세후의 차이를 오해한 데에서 비롯됐다는 팩트체크와 더불어 글쓴이는 보좌진 급여는 의원실을 거치지 않고 국회 사무처에서 입금하는 걸로 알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무엇이 진실이다 아니다라 말하긴 어렵지만 지금까지의 진행 상황을 지켜본 바로는 한쪽이 통째로 거짓말을 한다기보다 오해와 악감정이 섞여 논란이 다소 과장된 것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듭니다. 다만 이 논란을 두고 이때다 싶어 가세한 것처럼 보이는 민보협과 여성계에 대해서는 좋은 말이 나오지 않는 게 사실입니다. 반복해서 말하지만 국회 보좌진들의 처우가 열악한 것도 사실이고 그것에 대해서까지 부정할 생각은 없으나 초기의 언론 보도와는 상반된 사실들, 특히 임금 체불 같은 간단히 반박될 논란들만 봐도 민보협이 기회주의적 처신을 한 건 아닌지 의심이 듭니다. 고로 지난 며칠간 이러한 점들을 참조하여 강선우 의원의 이른바 갑질이란 게 국회의원의 업무 지시에서 대단히 동떨어진 것인가에 대한 당과 대통령실의 숙고가 있었고 그 결론을 통상적 국회의원 기준 갑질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로 낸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통상적 국회의원 기준이라고 말한 건 냉정히 말해 다른 회사에 적용했을 땐 강선우 의원의 부탁이나 요청이 갑질로 해석될 여지도 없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국면에서 아주 조금 아쉬운 건 초기에 민주당의 대응입니다. 솔직히 결과가 달라졌을 것 같진 않지만 관련해 이번 국면에서 아쉬웠던 지점 영상으로 보시고 오겠습니다.
강선우 의원이 분명히 잘못했습니다. 그것을 사과하는 과정에서도 보좌진들과 제대로 소통하지 못했습니다. 비판받아야 됩니다. 다만 이것이 낙마 사유에 해당되는지 문제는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이 국정 발목을 잡기 위해서 억지로라도 낙마시키려고 한다는 현실이 존재한다는 것도 인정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균형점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요, 당 지도부의 역할입니다. 첫 번째, 보좌진 협의회라든가 그 당사자 보좌진들을 불러서 이것을 추스릴 여지는 없었는지, 강선우 의원과의 화해를 주선할 수는 없었는지, 이런 활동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묻고 싶고요. 만약에 강선우 의원이 낙마해야 될 수준이라면 인사권자인 대통령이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먼저 당에서 충분한 소통을 하는 것이 맞지 않겠나라는 점에서 아쉬움이 남는다라는 겁니다. 당이 가능하면은 부담을 져야죠. 그러나 뭐 전반적으로 잘하고 있으니까 더 큰 비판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앞서도 말했지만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나선다 한들 결과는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는 결국 국회의원과 그 보좌관이라는 매우 특수한 직업이 가지는 회색지대 때문이라 보는데, 예컨대 다른 회사였다면 변기를 봐달라 내지는 차 안의 음식을 치워달라는 요청은 갑질이라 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국회의원은 공직자이고 국회의원이 하기에 따라선 몸이 세 개라도 부족한 직업이 또 국회의원입니다. 그렇기에 다소 개인적인 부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으리라 보며, 그리고 보좌관이라는 단어의 애매함이 더 큰 문제라고 봅니다. 보좌관이라는 단어 안에 앞서 말한 개인적 요청들을 처리하는 비서나 정책 설계 등 국회의원 실무를 돕는 이를테면 연구원 등 너무나 많은 직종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즉 보좌관인 자신을 어떻게 규정하는지에 따라 국회의원들의 요청이 갑질이 될 수도 정당한 업무 지시가 될 수도 있다는 건데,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보좌진을 명문화해서 직책을 나눈다랄지 좀 더 실효적인 개선책이 나와야 제이의 강선우가 발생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어쨌든 강선우 의원이 여가부 장관으로 임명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모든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선 강선우 장관이 성과를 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침 이재명 대통령이 남성의 역차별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는 만큼 필연적으로 여성계로부터 비난을 받는 것이 예정돼 있는 여가부 장관의 책임이 더 막중한 상태입니다. 고로 강선우 장관이 이재명 대통령의 결단에 보은하는 차원에서라도 꼭 훌륭히 장관직을 수행해 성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